팀 홍보를 아주 살짝쿵 하고 넘어가 볼까요?
네, 여러분들 다들 SNS 하시죠? 네, SNS에 댄스팀 걸크러쉬라고 치면 저희 나와요. 여러분들 많이 팔로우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찍은 사진들 인스타에 해시태그에서 댄스팀 걸크러쉬 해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또 곧 있으면 여러분 크리스마스랑 연말이잖아요. 또 가족분들과 연인분들과 함께 이제 추운 겨울이 아닌 따뜻한 겨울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걸크러쉬도 앞으로 많이 예뻐해 주시고 또 다음 무대는 저희가 또 신나는 무대 준비했죠. 그렇죠, 세희 씨?
저 여러분들 이거 딱 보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저희 걸크러쉬로 인해서 지금 분위기가 좀 무르익은 거죠, 여러분들. 그쵸?
자, 그래서 저희가
이 분위기를 더 뜨겁게 하기 위해서 더 곡들을 더 준비해왔어요, 여러분들. 더 큰 호응이랑 박수 쳐주실 준비 되셨죠? 네, 그럼
함성 소리가 조금 작은 것 같은데 저희가 오른쪽부터 살짝 들어보고 가볼까요?
저 그럴까요? 우리 오른쪽 왼쪽부터 오른쪽 왼쪽.
자, 오른쪽 분들과 저희 관객분들 큰 소리 내주실 수 있죠?
지아씨, 지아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큰 함성 소리 1, 2, 3 하면 바로 질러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왼쪽을 좀 봐볼게요, 여러분들. 우리 왼쪽 분들 함성 소리 들어볼까요? 왼쪽 분들이 더 큰 것 같은데? 오른쪽 분들이 더 클까요? 아닌데 왼쪽 분들이 더 큰데? <laughs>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다 큰 소리 질러주실 거 저희가 믿고 바로 마지막 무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음악 주세요.